에스케이플링 어린이집 도재현입니다.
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, 건강한 맛 바른 먹거리. 내 몸이 좋아해요.
오, 콩나물 먹었다.
착하고 바른 먹거리. 무지개색 채소 과일 좋아해. 포도, 당근, 브로콜리, 토마토. 먹다 보면 예뻐지는 소리가 들려. 맛있게 골고루 꼭꼭 씹어 냠냠냠. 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, 건강한 맛 바른 먹거리. 지구도 건강해져요. 착하고 바른 먹거리.
뭐가 들어있는 거야?
음, 호두.
호두 들어있어?
음,
그 다음에
초콜릿.
초콜릿은 바른 먹거리인가?
아니?
그건 별로 바른 먹거리가 아닌 것 같네.
먹고 싶어요.
그것도 먹고 싶어요?
내 눈에 좋아하는 어, 좋은 어, 아몬드가 들어가 있어요.
아몬드가 들어가 있어. 그래서 먹는 거야?
네.
견과류도 있으니까 맛있게 먹어요.
음.
동글동글 귀요미 콩 좋아해. 두부 달걀 아삭아삭 콩나물 먹다 보면 키가 크는 소리가 들려.
우와!
맛있게 골고루 꼭꼭 씹어 냠냠냠. 자연의 맛 바른 먹거리, 건강한 맛 바른 먹거리. 스스로 시작해요.
바른먹거리 율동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.